안녕하세요. 김강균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최근 대법원 판결 2022 45698을 바탕으로 하도급 계약 신고 기준과 건설업체의 법적 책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법적 리스크를 피하고 안전하게 사업 운영을 이어가고 싶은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하도급 계약 신고 기준의 중요성. 하도급 계약에 대한 법적 책임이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는 하도급 계약 신고 시 반드시 포함해야 할 항목이 구체적으로 나열되었습니다. 하도급 계약 금액에는 간접 노무비, 사회보험료, 기타 경비 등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. 여러분, 이 점을 누락하신다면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회보험료의 포함 여부. 대법원은 사회보험료를 반드시 하도급 계약서에 포함해야 한다고 명확히 판시했습니다. 이 점 여러분의 업체에서도 철저히 기억해주세요. 혹시 이 부분에 대해 더 불확실한 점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높은 법적 리스크. 하도급 계약 정보를 허위로 신고하면 과징금뿐만 아니라 입찰 제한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매우 중요합니다. 향후 대응 방향. 이번 판결을 통해 건설업체들은 계약 시 공사비용 구성 항목을 명확하게 기재해야 하며 모든 항목이 누락되지 않도록 내부 검토 절차를 강화해야 합니다. 여러분, 궁금한 사항이나 법적 리스크를 좀 더 줄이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전문가 상담을 신청하세요. 오늘 분석한 대법원 판결은 하도급 계약 신고 기준을 더욱 엄격히 준수해야 함을 보여줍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